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탱 냉방지 빌드에서 탱 냉방지 빌드가 조금 질리더라고요. 조금 질려서 어, 이 방열을 낫질로 바꿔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탱 냉기 낫질 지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낫질이라고 하는 gem은 어떤 gem이냐면요, 그냥 이렇게 셀프 캐스팅을 하면은 이렇게 스펠을 쓰면 전방으로 이렇게 낫질을 합니다. 낫질을 하는데 피를 소모를 하고요. 낫질도 방열처럼 어, 물리주문 스킬 gem이에요. 물리주문 스킬 gem이고 데미지는 방열보다 낮아요. 방열보다 낮은데 그 이 낫질에는 피충전이라고 하는 기제가 있습니다. 피충전이라고 하는 기제가 있는데 이 스킬이 적들에게 명중하고 적이 안 죽으면 피충전을 획득을 합니다. 명중시 피충전이죠. 이 피충전 하나당 주는 피해를 이십 퍼센트 증폭을 하게 됩니다. 보통 피충전이 다섯 개까지 쌓여요. 다섯 개까지 쌓여서 어, 백 퍼센트의 딜 증폭을 노려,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gem의 스펙이 이천에서 삼천이 되는 거죠. 방열은 천삼백에서 이천. 그러니까 방열 최대 딜이 낫질 최소 딜이 돼버리는 그런 아주 딜 증폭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낫질을 지뢰로 쓰게 되면은 이 피충전을 얻지를 못해요. 그래서 사실 저 피충전 기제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데 그럼 피충전을 어디서 챙기냐? 이 바알 낫질이라고 하는 spell gem이 있습니다. 낫질에서 바알 skill gem 효과가 붙은 건데요. 이 바알 낫질을 쓰면은 이 바알 낫질 gem 설명 아래를 보시면은 피충전 최대치가 구로 늘어나고 플러스 사 돼서 구로 늘어나고 바알 낫질을 사용하는 순간 피충전을 약 팔 초 동안 최대치로 부여를 합니다. 최대치로 부여를 해서 낫질 지뢰를 쓰더라도 바알 낫질을 쓰면은 순간적으로 아홉 개의 피충전이 생겨서 백팔십 퍼센트의 딜 증폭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 사용하면 좋냐면은 보스전에서 이 바알 낫질을 키고 이 낫질을 쓰시면 됩니다. 이 낫질 지뢰가 방열, 냉기 방열 지뢰 빌드에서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은 일단 매핑은 냉기 방열 지뢰보다 안 좋아요. 냉기 방열 지뢰보다 안 좋고, 안 좋지만은 데미지는 이 냉기 방열 지뢰보다 한 두 배, 세 배 더 강합니다.
두 배, 세 배 더 강하고요. 그리고 낫질 자체가 낫질을 지뢰로 사용하게 되면은 낫질이 오토 타겟팅이 돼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는 매핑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생각보다는 매핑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 냉기 낫질 지뢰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이용해서 요새 지도를 한번 돌아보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번처럼 방열 지도로 돌았던 것처럼 요새 지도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 냉기 낫질 지뢰가 조금 방열 지뢰가 좀 질리신 분들은 냉기 낫질 지뢰를 사용하시면 되고, gem 같은 경우는 링크를 어떻게 하냐면은 낫질에 충전된 지뢰, 고충격 지뢰, 지뢰밭 보조는 방열이랑 똑같아요. 강화 보조까지. 근데 뭐가 다르냐? 연쇄 보조 대신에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부착합니다. 이거 말고 덧밑 지뢰 피해 보조를 박아도 돼요. 근데 저는 매핑을 좀 더 쾌적하기 위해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달았고요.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달면은 범위 피해가 십 퍼센트 증폭이 됩니다. 그리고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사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지금 뭐 돈이 없어서, 아, 돈이 없다기보다 mirror shard를 모으는 중이라, 그래도 이거 테스트용으로 찍는 거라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달았고요. 이걸로 매핑을 한번 돌아볼게요. 갑충석, 갑충석, 갑충석 옵션이 떴죠. 보시면은 딜감폭 옵션은 한 개도 없어요. 딜감폭 옵션은 한 개도 없고, 뭐 버프가 백 퍼센트 더 빠르게 만료됨인데 버프라고 할 게 피충전, 피충전이 더 빠르게 만료가 되나? 사실 피충전을 쓰면 어차피 보스 딜은 좋으니까 보스를 금방 녹이거든요. 네, 버프 감폭도 뭐 돌아보겠습니다. 네. 방열지뢰 매핑 영상은 제 전 영상을 보시면 되고, 지금은 냉기 낫질지뢰 매핑 영상입니다. 방열보다는 확실히 쾌적함이 적어요. 그래도 오토 타겟팅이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못 돌 정도는 아니다. 그 범위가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달아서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낫이 멋있어요. 이거는 혼백, 혼백 범위 증가가 지금 붙은 것 같네요. 그렇게 원래 넓지 않은데. 네. 이렇게 낫질이 오토 타겟팅이 돼서, 근데 낫질 단점이 이 낫질 지뢰가 발동이 되면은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그 delay가 있어요. 방열 같은 경우는 바로 촉수가 나가잖아요. 얘는 한번 휘두르는 그런 delay가 있어서 딜이 조금 더 한 틱 늦게 들어가는 느낌? 그런 느낌을 조금 받습니다. 방열 지뢰보다. 당연히 딜은 방열 지뢰보다 좋기 때문에 매핑에는 아무 문제가 없고요. 네, 탱 냉, 탱 냉방, 탱 냉기 낫질 지뢰여도 딜은 뭐 충분한 편입니다. 네, 탱 냉기 방열 지뢰로도 충분히 십칠티는 돌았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은 됩니다.
뭐 방열보다는, 방열은 막 맵 넘어, 제 화면을 넘어서까지 다 잡잖아요. 연쇄 보조 때문에. 근데 뭐 그 정도의 연쇄력은 없고, 그 정도의 매핑력은 없고, 그냥 뭐 화면에 보이는 건 다 잡는다. 가끔 낫질도 이게 오토 타겟팅이라서 벽 너머를 때리기도 해요. 예. 근데 뭐 그렇게 매핑력이 방열에 비해서는 좋은 건 아니고요. 당연히 밀리 빌드보다는 좋습니다. 자, 이제 보스 딜 같은 경우에는 바알 방열을 키시고, 그다음에 방, 바알 방열이 아니라 바알 낫질이죠. 바알 낫질을 키시고 이렇게 잡으시면은 방열보다는 훨씬 셉니다. 제 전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딜감폭 옵션이 붙어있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한 십 초 정도 때렸거든요. 얘는 뭐 삼 초? 삼 초 정도면 뭐 다 잡는다. 맵을 마저 돌아볼게요. 뭐 그렇게 매핑력이 나쁘지 않아요. 요새 지도가 좀 좁아서 그런 거, 아! 격풍 충전 나 방어력 깜짝이야. 좀 위험합니다. 요새 지도가 좀 레이아웃이 좁아서 낫지 좀 잘 먹히는 것도 있고요. 뭐 그렇게 매핑이 불편하지 않아요. 네. 지도 복제는 뭐 해안 지도밖에 없는데 먹을 만한 게 그냥 챙길게요. 네. 뭐 방어력 간폭이 붙어도 이렇게 뭐 탱을 챙겼기 때문에 엔간해서는 죽지 않습니다. 믿음의 블락이기 때문에 믿음의 블락과 또 트리스탄 회피까지 있고 주문 억제까지 있어서 엔간해서는 죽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매핑을 돌아보고 있는데 뭐 불편하진 않죠. 매핑 자체가 방열에 비해서 조금 딸릴 뿐이지 뭐 매핑은 엄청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네, 충분히 맵을 도실 수 있다. 네, 이렇게 충분히 맵을 돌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범위가 거의 환한, 한 화면에 다 차죠. 이게 지금 효과 범위 증가가 혼백에 붙은 것 같은데 혼백에 안 붙어도 화면에 다 찹니다. 이게 낫질이, 낫질 지뢰가 이렇게 겹쳐서 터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터지기 때문에 네, 낫질 두 개 정도면은 한 통로를 다 커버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바로브 쓰레기 도면 같은데 이거는? 네, 도면 팔리지도 않는 거. 그리고 뭐 탱 냉방제에서 잼만 바꾼 거라서 아주 간단하게 다른 빌드를 좀 해볼, 색다른 빌드를 좀 해볼 수 있다. 네.
네. 냉기 방열이 질리신 분들은 낫질로 이렇게 한번 해봐라. 스핀 속도가 거의 차이가 없어요. 하, 이거 뭐야. 진짜 내 예견자는 다 쓰레기만 주네. 네, 버리고요. 매핑이 그렇게 느리지 않죠? 그리고 화면 너머에 있는 것들까지 낫지 타겟팅을 이렇게 해주거든요. 연쇄만 안 될 뿐이지 타겟팅 범위 생각보다 넓습니다. 인식 범위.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럼 저 멀리까지 이렇게 낫질이 가잖아요. 그리고 범위가 사거리가 그렇게 좁지 않아요. 돌아주시면 되고, 딜은 확실히 좋다. 돌아주시면 되고, 어, 쟤는 왜 안 죽을까? 네, 이렇게 요새도 다 돌았습니다. 낫질 지뢰로. 네, 제가 오늘은 냉기 낫질 지뢰 빌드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일단 탱커 세팅이라서 딜 자체는 어, 뭐 하이엔드 냉방지랑 비슷할 겁니다. 하이엔드 냉방지랑 비슷할 건데, 이거 끝나고 POE 디비, 피오비로 가서 한번 제대로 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탱 낫질 지뢰라 딜 자체는 탱을 안 챙긴 냉방지랑 비슷하거나 뭐 더 약하거나 뭐 그럴 수 있지만은 충분하다. 충분한 딜이다. 여기서 탱을 안 챙기고 딜을 챙기면은 일반적인 냉방지보다는 훨씬 세겠죠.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단점, 매핑이 방열보다는 조금 딸린다. 연쇄 보조를 낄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낫질에 특유의 좌우로 이 휘두르는 모션이 약간의 delay, delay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엄청 쾌적하, 쾌적은 해요. 쾌적은 한데 방열이 터지면 바로 축 촉수가 나가는 것보다는 약간 delay가 있어 보인다. 그런 느낌이 조금 받는다. 그런 게 조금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POE 디비로 가서 딜 세팅을 다시 해볼게요. 요거는 제 냉방지, 탱 냉방지 빌드인데 여기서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요것만 낫질로 바꿔주고, 리프죠. 낫질로 바꿔주고 이 연쇄 보조를 어, 효과 범위 증가 보조로 바꿔주시고, 네, 일단 바알 낫질을 안 쓰면 딜은 천육백만 정도 돼요. 방열보다 일 점 육 배 정도 세고, 이제 본질 대신에 전 여기다가 바알 리프를 달았거든요. 바알, 바알 리프를 달아주면은 바알 리프를 달아주고, 그다음에 configuration에서 피충전을 구까지 해주시면은 딜이 냉방 일반적인 방열 지뢰보다 딜이 약 두 배 정도 세게 나옵니다. 두 배 정도 세게 나오고, 어, 아, 퀄리티가 없었네요. 예. 퀄리티까지 다 채워주면은 딜은 거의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정도 더 세고, 여기에 이제 뭐 효과 범위 증가 보조 말고 trap and damage, mine damage support 달아주면은 딜은 삼 점 오 배. 어, 이거 하나가 거의 천만 정도의 딜을 올려주네요. 예, 그 정도 된다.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를 보조를 껴볼까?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끼면은 거의 한 삼천만, 탱 냉방지 세팅보다 세 배 정도 강한 딜을 보여줍니다. 일단 탱 냉방지에서 파생된 빌드이기 때문에 이에이치피나 이런 건 다 똑같고요. 사십오만, 만 오천 뭐 이렇게 해주고, 매핑은 확실히 방열보다는 조금 딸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다고 절대 부족한 매핑력은 아니고 셀케 빌드나 뭐 일, 이 빌드 정도의 매핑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매핑력에 데미지는 거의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강하다. 아까 요새 보스 녹이시는 걸 보셨죠? 네. 근데 다 정리하고 나니까 사실 핵불지, 이럴 거면 핵불지를 하고 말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핵불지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딜은 방열보다 세고 매핑은 방열보다 좀 꿀이다. 근데 냉기 낫질 지뢰도 똑같아요. 딜은 방열보다 세고 매핑은 방열보다 구리다. 근데 이럴 거면 사실 핵불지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이 냉기 낫질 지뢰의 장점은 gem 두 개만 바꿔주면은 냉기 방열지뢰 빌드가 냉기 낫질 지뢰 빌드로 변한다. gem 두 개로 완전 다른 빌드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냉방지가 좀 지겨우신 분들은 한번 냉기 낫질 지뢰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